그 정식 수입이 아니고 병행 수입한 거 백오십인데, 이쪽 이런 데를 보면 이 클러치 커버가 얘는 All New나 The New가 요 방식이거든요. 이십일 년식 전 모델들 이렇게 돼 있어요. 근데 얘는 백오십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<laughs> 에이비에스가 들어가 있습니다. 피씨엑스의 에이비에스는 이십일 년식부터 들어갔는데 얘는 이런 형상들은 다 All New나 The New의 그 모습을 띠는데, 브레이크 방식이 지금 에이비에스 이십일 년식에 들어가는 방식이 들어가 있어서 프론트 쇼바하고 리어 쇼바를 교체하신다 그래서 오신 건데, All New나 The New 형상이어가지고 이십 년식 쇼바를 시켰는데 쇼바가 안 맞는 거예요. 여기가 에이비에스가 있어가지고. 아무튼 이 백오십, 피씨엑스 백오십은 쇼바가 이십일 년식 이후 게 맞네요. 쇼바가. 피씨엑스 백오십에 들어있는 쇼바, 쇼바가 찍혀있네요. 진짠가? 요거는 엔맥스인 줄 알았더니 아이맥스예요. 아이맥스. 초기 시동 후, 어, 시동 꺼짐 증상. 초기 시동 시 idling이 불안정한 상태 때문에 이거 신차를 뽑으신 거여가지고 요거 본사에서 예, 그 여기서 좀 밸브 작업 좀 해주실 수 있냐 연락이 오셔가지고 밸브 작업 해드리려고 지금 입고된 거예요. 아니 이게 사실 그 업체에서 업체에서 전화 와가지고 아 요거 좀 해주실 수 없냐고 좀 해가 부탁하셔가지고 그 좀 일이 좀 있네요. <laughs> luggage 박스만 빼고 뭐 옆에만 빼시면 된다고 얘기를 하시길래 그랬는데, 예, 앞에를 다 빼야 되네요. 네, 일단 뭐 이거 그러네요. 네, 싸게 해드린다고 하고 사만 원에 해드린다 그랬는데 일이 크네요 이거. 어. rocker arm이 보기 좋게 딱 올라와 있어가지고 밸브 맞추는 거는 어렵지 않은데 카바 뜯는 게 일이어서 그렇지. 카바도 뭐 피씨엑스에 비하면 뭐 이 정도면 양호하죠.